사장님이 돼야지. 응? 아, 여러분 아르바이트 우리 할 수 있겠구나. 내년에 아르바이트 할 사람은 홍대 군소의 커피집 점원을 찾습니다, 여러분. 어? 아르바이트. 정말 열정페이가 뭔지를 제가 <laughs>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막 소리 지르고 막 아침마다 소리 지르고 똑바로 하라! 어? 지원하시면 할 수 있게. 안 되겠다, 안 돼, 안 된다. 근데 혼낼 수가 없다. 사랑하는 제자님들 어떻게 혼내겠어? 어? 커피 흘리고 뺨도 때리고 그래야 되는데. <laughs> 어? 마음이 약해서 뺨을 못 때리잖아. 안 되겠다. 취소.